안녕하세요. 명장의 전술노트 박공원입니다. 오늘은요, 굉장히 귀한 손님이고 굉장히 그 호불호가 갈리는 <laughs> 강수일 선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은 오늘 뭐 이야기하는 게 아버님도 찾으셨고 미국도 갔다 오고 그런 기사도 보고 혹시 아, 어린 시절 하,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네. 네. <laughs> 안 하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어린 시절 어, 다문화 가정을 바라보는 사회 시선은 되게 안 좋았죠.
<laughs> 네.
네.
어, 그렇죠. 예, 진짜 제가 어렸을 때는 어른들이 이제 뭐 직, 직장을 갖는다든지 또 우리들은 뭐 학교에 가서 생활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에서 되게 많이 어려웠었죠.
음,
뭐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런 것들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음, 그 차별로 인해서 어려움이 많았겠어요.
뭐 그렇죠. 뭐 어렸을 때 계속해서 뭐 싸우고 다녔고 이제 그로 인해서 계속해서 안 좋은 시선들로 저를 뭐 바라봤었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쌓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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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축구를 하면서 이제 제가 많이 바뀌기 시작했었던 거죠.
그러면 축구는 언제부터 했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 십일월 정도쯤에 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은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혹시?
아무 그것도 이렇게 뭐 학교에서 이제 뭐 공부를 잘하거나 는 아니었어요. 다른 학교에서 뭐 저하고 싸워서 이긴다 이제 그런 <laughs> 소문이 있어서 제가 이제 그 학교를 이제 싸우러 간 거죠.
음. 아, 그렇게 싸우러, 그럼 평정하러 갔네, 원정으로.
<laughs> 네, 뭐 원정 갔죠, 싸우러.
어? 어,
갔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또 와서 저희 제재해 주시고 싸우러 간 친구하고는 싸우지는 못하고 그냥 달리기 시합 해보면서 뭐 축구 해볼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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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라고 권유하시길래 그러면서 이제 저희 감독님께서 저희 엄마 설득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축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축구를 통해서 굉장히 변화를 했네요.
제가 이제 축구부 할 때는 이제 저를 놀리, 놀, 놀리거나 이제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저를 놀려서 제가 때려도 제가 혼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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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이제 저도 이제 무서운 게 생기기 시작하고 이제 조금 조금씩 교육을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질서를 알게 되고 단체 생활하면서 이제 규율을 또 익혀가고 변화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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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축구를 하다가 인천 유나이티드에 입단을 했네요.
네. 네, 인천으로 왔죠.
어. 근데 인천은 어떠한 계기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프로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강했었고 대학교에 가는 것도 원치 않았었는데 고등학교 때 좀 살짝 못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상지대학교에 가게 됐고 거기 갈 때도 여기선 일 년밖에 어, 안 있을 거다라는 그런 확실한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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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시즌이 이제 끝나고 이제 대학교 감독님께 전화드려서 지금 뭐 집 형편도 어렵고 어머니도 좀 아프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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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이제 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테스트 기회를 줬고 아, 한번 가서 해봐라. 일주일 동안 휴가 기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두천에서 인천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음.
음,
테스트를 시작하게 됐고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는 그 다음 주에도 또 나오라는 이제 연락을 받아서 음.
음, 음,
대학교 코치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테스트를 하고 안 되면 다시 와서 열심히 하겠다 했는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
어,
딱 결정하래.
어, 어, 아, 어, 어,
그래서 알겠습니다. 지금 테스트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고 딱 나와가지고 삼 주 정도를 동두천에서 인- 인천까지 하루 여섯 시간 왔다 갔다 하면서 테스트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번외로 인천에 들어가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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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사실은 번외 선수면 천이백만 원밖에 안 됐는데.
네, 천이백만 원 이것저것 뭐 숙소비 빼고 한 팔십 얼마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어, 한 달에? <laughs> 그래요.
<laughs> 이천, 이천칠 년.
옛날에는, 어, 어, 그때는 그, 그 연습생이 천이백만 원 받았어.
네, 맞아요. 그때 행복했어요.
음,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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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그 받은 돈으로 이제 부모님 드리고 지하철 개차라고 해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막 구 번 써 있잖아요. 그러면은 표를 끊어서 타잖아. 그러면은 항상 사 번이나 삼 번 쪽에 두면서 사 순위 됐으면 좋겠다.
음.
<laughs> 삼 순위 됐으면 좋겠다.
어, 아, 사순이 됐으면, 아, 음, 음, 음.
<laughs> 네, 막 그런 생각하면서 막 다니고 그랬어요. 번외로 됐더라고요. 번외도 좋았어요.
그때는 일 순위, 이 순위, 뭐 이렇게 삼 순위는 지명 선수였으니까 건너뛰고 사 순위, 오 순위, 육 순위, 그 다음에 이제 번외였어.
네, 네. 그 다음에 번외. 네.
그래, 맞아.
근데 좋은 점은 뭐냐면 일, 이 순위들은 이 군으로 떨어지면 <laughs> 거기서 정신을 못 차려.
음, 어, 어, 그, 그 친구들이, 아,
<laughs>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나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만 하다가 한 번 올려주면 신나가지고 열심히 하고 또 떨어지면 오케이 더 열심히 하고 이런, 이런 게 있죠.
아, 음, 음. 그러면은 몇 년 있었어요? 그, 예, 인천에.
인천에? 인천에는 이천십 년까지 있었어요. 십 년, 네, 이천십 년 연말까지.
그러니까 삼 년? 삼 년. 음. 일 군에 올라와가지고 게임을 뛴 게 언제예요? 몇 년 차예요?
그러니까 일 년 차 마지막 두 경기 K, k리그 두 경기 때 두 경기를 따라가서 두 경기를 뛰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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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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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야.
서울전 그리고 포항전. 그리고 포항전에는 어시스트도 하나 했어요.
그때는 포워드로 뛰었어요?
예.
음, 그때는 되게 신났겠네.
아우, 그럼요.
예, 어, 어,
제가 이제 인천에 입단해서 이군 리그 있었잖아요. 그때. 그때 제가 이제 막 형들 뭐 승환 형이라든지 이제 그런 데 내려왔을 때 제가 이제 원톱으로 이제 경기를 나갔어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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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수원 삼성이랑 이제 이군 리그 첫 라운드를 나갔는데 긴장을 많이 한 거야. 전반전 사십오 분 뛰면서 공을 일단 세 번 잡았고 두 번 패스미스하고 십 분 만에 오프사이드를 한 여덟 개인가 걸리고 코너킥 내려가서 선배 밟아있고 그리고 전반전 뛰고 쫓겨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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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laughs> 쫓겨났어.
<laughs> 그리고 두 번째 라운드 때는 아예 엔트리 채워져서 <laughs> 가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이제 세 번째 경기에서부터 이제 뭐 조금 이제 적응하고 뭐 골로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이제 뭐 리그 경기까지 따라가는 좀 그런 운 좋은 그런 게 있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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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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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참 인천이 그 강수일 선수가 선수생활 하는 데 있어서 잊지 못할 구단이네요.
아, 그럼요. 뭐 저를 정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어, 어, 음, 음, 어, 어, 음.
저는 정말 테스트 가서 뽑아달라, 열심히 하겠다, 막 그러면서 막 그, 그렇게 막 생활하고 그랬었어요.
아니, 근데 뭐 테스트를 정당하게 보고 들어갔으니까.
예.
그리고 나서 인천에서 국가대표가 됐나?
아니, 인천에서 있다가 이제 뭐 제주 가서 제주 포항 갔을 때
아닌가요? 어, 음, 스피드가 되게 빨랐어요.
아예 스피드는 자신 있었죠.
옛날에. 음, 강수일 선수한테 축구라는 건 뭐예요?
어, 제 인생의 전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왜냐면은 축구가 제 모든 인생을 바꿔줬고, 축구 안 했으면 여기 이 자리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단님하고 얘기하기는 시간도 없었을 거고, 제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다 축구에서 오는 것이고, 제가 모시는 저희 부모님까지 이 축구에서 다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요.
음, 음, 그렇지. 어, 음, 음.
제 인생에 축구를 빼면 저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